자, 얘도 마찬가지로 이 엑스 플러스 일이랑 x 플러스 이로 나누었을 때 몫은 모르겠고 나머지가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이다. 필요한 것만 찾아보면 되긴 하는데 우리는 그냥 공부하는 입장에서 다 대입을 해보자. 이 중에서 써먹을 수 있는 힌트는 이거 영 되거나 요거 영 되거나 두 개 있죠. 그러면 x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넣으면 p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여기 다 영 되죠. 여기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넣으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어서 얘가 마이너스 오라는 힌트를 알게 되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얘는 영 되죠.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팔 빼기 삼 마이너스에 십일 되고, 이런 힌트 두 개를 알려줬어요. 그 다음에 p에서 삼 엑스 플러스 이를 x 플러스 일로 나누면 몫이 존재할 테고 나머지가 있을 텐데 라는 말이잖아. x에 뭐 대입하고 싶어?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얘는 얼마로 바뀝니까?
마이너스.
마이너스 이죠. 힌트 두 개 중에 얘가 필요한 상황이라는 거고, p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십일인 거 구해놨습니다. 그럼 여기에서 얘가 뭐가 되겠다? 마이너스를 대입하면 이쪽에서 얘가 r이죠. r. 그 나머지는 마이너스 십일이다.